신약성경 일독 삼십일 일 Project HOLY 삼십일, HOLY 십사 일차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이십일 장까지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제자들을 지켜주시고 하나가 되게 하시고 세상과 악한 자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세상에 속하지 않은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십니다. 예수님의 잡히심과 죽으심은 바로 예수님이 마셔야 할 잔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겟세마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그 길에 순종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십니다. 세상에서 예수님을 인정한 사람들, 예수님도 인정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따르기 위해서는 자신의 의지가 아닌 성령의 도우심이 절실하고 꼭 필요합니다. 넘어졌을 때 돌이킬 수 있다면 우리에게는 아직 기회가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함께 달린 두 강도, 예수님께 은혜를 구한 강도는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그 죽음, 바로 그것을 통해 자신의 죄를 사함받고 구원을 얻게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를 종이라 부르지 않고 친구라고 불러주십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베드로를 다시 찾아가셔서 예수님의 용서와 사랑을 확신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다시 제자로, 부활의 증인으로 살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인 도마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이 세대 가운데 예수님을 보지 못하지만 그 부활 복음을 믿고 전하는 주의 증인들을 부르고 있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그 증인으로 사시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이십일 장까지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